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기 두 분의 미녀 선생님들을 모셨습니다.
거짓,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네. 자, 제가 대학에
어, 예.
음, 음, 음.
있을 때 산부인과 선생님을 자주 찾았고 산부인과 선생님도 저를 되게 자주 찾았어요.
<laughs> 맞아요. 아.
그래서 유방 검진에 대해서 또 호르몬제를 드시는 분들은 혹시 유방 검진을 잘 하고 있는지 여쭤보고 싶어서 제가 두 분을 모셨고요.
음. <laughs>
두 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산부인과 전문의 신나리입니다.
어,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유방 검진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되게 많이 오기
음. 음. 맞죠.
네.
아.
때문에 제 생각에는 검진을 요즘에는 유방암 홍보가 너무 많이 돼서
네.
아.
어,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이제 산부인과 진료를 보실 때 어, 환자분들이 어떻게 유방 검진을 잘 받으시나요?
음. 음. 음.
직장 검진을 통해서 그냥 정기 검진을 받으신
음, 음.
음, 네.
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많은 분들이 안 받고 계시는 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그래서 나라 검진, 무료
네.
음,
검진이 나올 때부터는 그래도 그걸 좀 챙기시는 분이
음. 음.
네.
있는데 아예 젊으신 분들은 유방암 검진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조차 없는 것 같아요.
생각을 아예 안 하시죠. 네. 네.
음, 어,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이제 검진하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해주시나요?
어,
<laughs>
<laughs>
근데 이제 통증이 있다든지
음.
네네.
음.
뭔가 얘기를 할 때는 저희가 어, 검진 한번 받아보세요 권할 수
음.
음,
있는데 저희 진료를 오셨는 분에게는 그런 것까지 막 자세하게 설명을 할 시간도 좀
음.
하긴, 그렇죠.
부족하고 아니,
환자가 많은가 봐요.
아, 부럽다.
아니에요. <laughs> 왜 이렇게 됐죠?
<laughs>
<laughs> 특히 젊은 분들의 경우에는 저희가 뭐 예를 들어 증상이 있다, 뭐가 났다, 아프다, 뭐 뭐가 나온다 등등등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검진을 하고 어, 유방 검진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긴 하, 하는데 어, 뭐 예를 들어 뭐 사십 세 넘어가시고 이제 폐경 근처에 약을 써야 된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좀 강력히 이제 좀 약간 잔소리 아닌 잔소리처럼 하긴 하죠.
네. 음, 네. 네. <laughs> 네. 아, 네, 네. 네, 네. 음,
근데 이제 이십, 삼십 대 분들은 가족력이 있어서
네. 음, 음,
음.
검진을 꼭 받아야겠다. 어, 내가 불편하지 않은데 뭐 그러면은 약간 아직도 꺼려하시는 게 없지 않아 있기는 해요.
음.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사실 유방검진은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사십 세 때부터, 만 사십이 된 이후부터 이제 이 년에 한 번씩 유방 촬영으로 검진하는 게 기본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요즘에, 어, 일 년에 저희 우리나라 유방암 환자분들이 새롭게 발생하는 게 삼만 명이 넘습니다.
음. 음.
삼십 대라고 해도 너무 방심하시면 안 돼요.
음.
네. 그래서 어, 저만 해도 그냥 삼십 대 여성분들인데 혹시나 하니까 한번 좀 검사해보죠 그래갖고 유방 촬영했는데 미세석회가 발견이 됐고 검사해보니까 유방암, 물론 상피내암, 영계암이었지만 그렇게 발견되신 분들도 한 두세 분 정도 계세요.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새롭게 생기는 유방암 진단받는 환자분이 그렇게 많은지는 저희는 또 몰랐어요.
네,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좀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어, 그러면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유방검진을 하러 오셨는데 산부인과 검진은 언제부터 하라 그러고 뭘 해야지?
음.
어, 유방암 검진보다는 조금 더 이른 시기부터 검사를 하기
음,
음.
시작하는데요.
네.
나라에서 해주는 검진도 이십 세부터 검진을 할 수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검진은 자궁경부암 검진이랑 초음파 검사예요.
음. 음.
근데 초음파 검사는 나라에서 무료로 진행하지는 않지만 이제 내 자궁이 기형이 있는 자궁이 아닌지 그리고 난소에 혹이 없는지 한 번쯤은 성인이 돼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게
음. 음.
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성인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 배가 아프다든지 아니면은 어, 이런 생리통이 너무 심하다든지 이럴 때는 어, 어린 학생들도 초음파 검진은 받을 수 있고 받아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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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경부암 검사는 어, 모든 사람이 스무 살부터 검사하는 거는 아니고요.
음.
성경험이 있는 사람만 이제
음.
음.
검사를 하게 되고 스무 살부터 이 년에 한 번씩 받으시면 되는데 또 검사 결과에 따라서 조금 검진 시기는 바뀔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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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진 시기는 어, 생리 직후가 가장 좀
음.
음.
좋다라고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 자궁 내막을 보는 가장 적기이고 그리고 생리 중보다는 생리 끝나자마자가 이제 경부암 검사하기도 가장 좋습니다.
음. 음. 음.
여러분들이 어, 부인과 질환 그리고 유방 질환 이런 거에 조금 관심을 갖고 검진을 하시는 게 혹시나 좀 안 좋은 유방암이든 자궁경부암이든 뭐 이런 자궁암이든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조기 발견을 해서 조기 치료를 할 수 있게 도움을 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영상 준비를 했고요.
음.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